이제껏 천안이 경험하지 못한 최첨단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내일. 천안 최적의 인프라로, 천안 최대의 스케일로, 천안 최고의 투자 가치로, 천안 첫 번째 1군 브랜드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 G1 비즈캠퍼스의 이름으로 마침내 천안 비즈니스 캠퍼스 시대를 열다. 천안 G1 비즈캠퍼스. 천안 산업단지의 중심에서 만나는 천안 비즈니스와 투자의 거점 이동 G1 비즈캠퍼스. 천안 2, 3, 4 일반 산업단지와 천안 3 외국인 일반 산업단지의 중앙부에 위치한 최적의 비즈니스 인프라와 번영로, 삼성로, 지하철 1호선 두정역, KTX 천안 아산역 등 안팎으로 통하는 쾌속 교통망, 업성지구 및 성성택지개발지구 등 배후 주거지와 사업장이 인접한 직주근접 업무 환경으로 탁월한 입지를 자랑하며 업성저수지 수변공원, 이마트, 대형 복합쇼핑몰, 코스트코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천안 생활의 중심으로 기업도 투자도 모두가 최적인 천안을 대표하는 지식산업센터 G1 비즈캠퍼스입니다. 축구장 16개 규모, 지상 15층의 천안 최대이자 최고층 스케일의 첫 번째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 G1 비즈캠퍼스. 제조, 업무, 상업, 휴게, 문화가 하나로 통합된 캠퍼스형 첨단 복합 비즈니스 지식산업센터로 지상 10층까지 제조업 특화 설계의 door to door, 드라이브인 시스템, 천안 최대 주차 공간으로 비즈니스의 편리함을 갖추었으며 11층 테라스 공원 및 스카이 커뮤니티를 통해 소통과 공유의 힐링 공간으로 업무 효율을 높이고 발코니 휴게홀, 야외 농구코트, 옥상 정원, 아웃도어 키친, 조깅 트랙, 벙커 연습장, 삼성 전자칠판 플립이 설치된 층별 회의실 등 쾌적한 여유의 최첨단 업무 환경으로 사옥으로서의 오피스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천안에서 처음 만나는 놀라운 스케일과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의 완벽함, G1 비즈 캠퍼스입니다. 천안 최고의 비전이자 높은 투자 가치를 자랑하는 G1 비즈캠퍼스. 천안 산업단지 외 위치하여 임대 및 전매가 가능한 투자성과 투자 상품으로 각광받는 지식산업센터의 높은 프리미엄과 함께 지식산업센터를 뛰어넘은 최대 스케일과 최적의 인프라, 최초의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로 희소성 높은 미래 가치까지 확신합니다. 따라서 사옥 마련의 기회에서 시세 차익의 기쁨까지 선사할 G1 비즈캠퍼스는 기업의 경쟁력도 사옥의 자부심도 남다른 성공으로 더 크게 키우며 천안과 CEO가 바라는 모든 것을 담은 단 하나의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이자 성공 투자의 이름입니다. 천안 최고의 높은 투자 가치, 성공을 약속하는 G1 비즈캠퍼스입니다. 대한민국 오피스 건설을 리드해온 메이저 건설사 대림건설이 DL건설로 사명을 바꾸고 짓는 천안 유일의 1군 브랜드 복합 비즈니스 캠퍼스 G1 비즈캠퍼스. 천안을 대표하는 단 하나의 명품 사옥이자 높은 투자 가치를 확신하는 천안의 자부심으로 빛납니다. G1 비즈캠퍼스, 천안 비즈니스 캠퍼스 시대의 이름이 됩니다. 천안 G1 비즈캠퍼스.